얼마 전 영상에서 단종된 이브이 히어로즈만 재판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습니다. 네이버의 포켓몬 카드 게임 공식 인증샵에서 추석 이벤트로 이브이 히어로즈를 끼워 팔기 하고 있는 것을 발견해서 관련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포켓몬 카드 게임 공식 인증샵에서 이브이 히어로즈 박스와 함께 판매 중인 제품들 모음입니다. 추석맞이 행사 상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브이 히어로즈 박스가 다른 박스들과 묶음 상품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가격을 계산해보니 이브이 히어로즈의 정가 삼만 원에 묶음이 되는 상품의 정가를 더한 가격입니다. 그 사이에서 이브이 히어로즈 단독으로 있는 제품은 품절되었네요. 이브이 히어로즈 끼워 팔기 행사를 진행 중인 공식 인증샵은 게임피아의 공식 인증샵입니다. 네이버에 있는 공식 인증샵은 게임피아와 포켓몬 코리아 두 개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게임피아에서 포켓몬 카드 게임 공식 인증샵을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부터 국내에 시작하였다는 기사가 있네요. 이 이후로 포켓몬 카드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온라인에서 포켓몬 카드 박스를 정가보다 비싼 가격에 판매하는 곳이 대부분이라 포켓몬 카드 박스를 정가에 판매하는 포켓몬 카드 게임 공식 인증샵은 많은 인기를 누렸습니다. 그런 인기를 보여주듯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공지글에는 구매 제한 관련하여 비정상적인 주문 확인 시 주문 취소된다는 안내도 있었네요. 공식 인증샵에는 일 인당 구매 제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아이디를 여러 개 만들어 같은 장소로 주문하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나왔던 공지 같습니다. 팔월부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포켓몬 카드 게임 공식 인증샵에서 고객 감사 이벤트도 진행 중이네요. 최근 이 년간 구매 이력이 없는 고객에게 삼만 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쿠폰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게임피아의 공식 인증샵은 삼만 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으로 알고 있었는데 배송비는 구매 금액 상관없이 무조건 지불하는 것으로 바뀌었나 봅니다. 또 다른 이벤트는 최근 육 개월간 구매 이력이 있는 고객에게 삼만 원 이상 구매 시 최대 오천 원이 할인되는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지급하네요. 이브이와 함께 추석 이벤트 제품 중 하나인 이브이 히어로즈와 변환의 가면 프로모션 박스 조합입니다. 정가는 육만 원입니다. 전체 고객에게 주는 삼천 원 상품 중복 할인 쿠폰이 적용되어서 삼천 원을 할인받았습니다. 하지만 택배 비용을 삼천 원 부담해야 하기 때문에 가격은 결국 육만 원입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장점인 포인트 혜택입니다. 저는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이 있는데요. 구매 적립 금액과 리뷰 적립 금액을 합치면 최대 삼천구백 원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찾아본 변환의 가면 프로모션 박스의 최저가는 이만 사백이십 원이었습니다.
배송비 포함 최저 가격은 이만 삼천이백육십 원이네요. 공식샵에서는 정가 삼만 원에 구매해야 하지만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이 있다면 삼천구백 포인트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므로 이만 육천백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 한 번 재판이 시작된 이브이 히어로즈는 가격이 조금 더 내렸습니다. 한 박스에 사만 원 정도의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브이와 함께 추석 이벤트 세트는 변환해 가면 프로모션 박스를 온라인 최저가 대비 이천팔백사십 원 정도 비싸게 구매하긴 하지만 사만 원가량에 거래되는 이브이 히어로즈 박스를 삼만 원 정가에 구매할 수 있으므로 이브이 히어로즈 박스를 구매하고 싶은 분에게는 고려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앞서 소개해드렸던 무료 배송 쿠폰이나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 있다면 더욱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포켓몬 카드 게임 공식 인증샵의 이브이 히어로즈 추석 맞이 행사 상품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공식 인증샵이 이브이 히어로즈로 인질극을 한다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가로 제품을 팔아야 하는 공식 인증샵의 입장을 생각해보면 저는 인질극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공식 인증샵은 포켓몬카드 인기가 많았을 때 박스들이 정가 이상에 판매될 때도 꾸준히 정가에 공급을 해주었던 고마운 기억이 있습니다. 재고가 있다는 소식만 알려지면 너도나도 경쟁적으로 구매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는 이브이 히어로즈를 끼워 팔기 해야 하는 상황이 된 포켓몬 카드 게임 공식 인증샵의 소식을 전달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 감사합니다.